지금 막 죽어가고 있어요. 살려달라고 막 날 살려달라고 막 소리 지르고 있어요. 근데 하나님께 먼저 예배 드린다고 11시 예배 시간 지킨다고 와. 근데 그 사람이 거기서 죽었어. 잘못된 거예요. 우리 하나님을 그는 하나님이 아니라는 사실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길을 오시다가 한 사람이 쓰러졌으면은 지금은 함부로 막 맞으면 안 되잖아요. 근데 이제 심장마비를 쓰러졌다. 심폐소생. 저도 목사님들 세미나 갈 때 심폐소생을 배웠어요. 다 한 사람씩 나오라고 그래갖고 그 고모 2인, 예? 고모 이 사람을 갖다 놓고 그냥 세미나인데 훈련시키는 거예요. 와갖고 그냥 한 사람씩. 그래서 이제 내 차례가 딱 됐어요. 그 이제 연세대학교 무슨 교수가 직접 나왔어요. 연세대학교 교수가 나와서 목사님들 세미나인데 와갖고 딱 뭐 보여주는 거예요. 그리고 어떤 목사님이 하니까 목사님 그렇게 하시면 이렇게 하라고 이렇게 교정을 해주거든요. 그래서 내가 딱 뛰어서 나 딱 해갖고 그냥 했어요. 아우, 목사님 잘하신다고 들어가시라고. 어? 배웠거든요. 심폐소생하다가 갈비뼈가 부러졌던가 뭐가 부러진 것을 여러분들 사마리아 법이라는 게 있대. 사마리아 법. 그걸 법적으로 묻지 않아. 왜? 심폐소생하다가 그 사람이 죽었던가 심폐소생하다가 갈비가 부러졌어도 사마리아의 법이 있기 때문에 그 사람에게 국가에나 법을 적용해야 됩니다. 그러니까 목사님들 심폐소생할 때 너무 세게 하면 안 되지만 그 사람이 죽을까 부러질까 봐 겁먹지 말아라. 사마리아의 법이 있기 때문에 법적으로 묻지 않는다. 그 이제 연세대학교 교수가 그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그러니까 오늘 제가 무슨 얘기하고 싶냐? 오늘 예수가 하시는 말씀이 바리새인의 말씀이 너희가 하나님의 공의와 사랑을 볼 때지만은 11짜리 옆에 있는 사람 굶어 죽어도 죽는 사람 봐도 그 사람을 안 돌봐. 11조에 되다 거기다 초점만 맞추고 거기다가 내가 잘했다 그러는 거예요. 오늘 저와 여러분들 11조를 바치되 공의와 사랑을 가지고 11조도 바치고 구제도 할 수 있기를 주님 축복합니다. 하나님을 안식일보다 사람의 생명을 더 귀중히 여긴다.
하나님은 안식일보다 사람의 생명을
그 사람을 살리려고 하다 주일날 보면서 하나님을 죄로 보시잖아. 할렐루야.
아멘.
아, 근데 사람이 쓰러졌는데 그 사람 주일 지킨다고 말이야, 시간 지킨다고 그 피를 토하는 거 보고도 와서 예배드려서 하나님을 그 사람을 책망하실까 칭찬하실까? 책망해요. 그 예배 안 받아줘. 이게 잘 드시기 바랍니다. 오늘날 한국의 기독교 신들의 뭔가 착각하고 있는 거예요.
오늘 저와 여러분들 안식의 주인은 누구라 그랬어요? 안식의 주인은?
하나님입니다.
하나님이지만 예수님이 뭐랬어요? 나는 안식의 주인이에요. 예수님이 안식의 주인이라 하나님만의 말도 맞지요. 근데 예수님께서 나는 안식의 주인이다. 예수님이 안식의 주인이에요. 예수님을 우리에게 생명을 바치시고 목숨을 바치시고 피를 흘리셨어요. 오늘 그래서 그 말이에요. 자, 80장 80 너희가 자, 또 아니 아까 저 42절인가 여기 박하와 운항과 모든 채소의 11조를 드리되 고기와 하나님에 대한 사랑을 버렸다. 하나님 사랑을 버리는 건 뭐예요? 영혼 구원하고 생명 구원하고 생명을 사랑하고 죽고 나를 살려야 되는데 이건 뭐예요? 겉으로만 해갖고 말이에요. 거기에 쉽게 말하면 율법이 매였다고 말이에요. 율법이. 자, 우리 43절
화 있습니다.
화실전적 너의 바리새인이여 너희가 시장의 높은 자리와 시장에서 문안 받는 것을 좋아한다. 이 말은 무슨 말 한마디 말하면 대접받기를 좋아한다.
대접받기를
그래 시장의 높은 자리에 올라 시장에 흘러 바리새인 꼭 기도하면은 사람들이 많이 다니고 거기서 막 기대되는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긴 옷을 입고 기도 이걸 사람이 보는 거예요. 그리고 예수님을 믿는 사람은 뭐 하는 겁니까? 대접받는 거요? 먼저 봉사하는 거요?
봉사를 먼저 해야.
먼저 봉사하는 거예요. 목사라고 대접받으려면 안 돼요. 목사가 먼저 물도 갖다 주고 목사가 먼저 청소도 하고. 저는 잘하는 건 아니에요. 제 활용 쓰레기 다 제가 목요일 화요일에 갖다 버려요. 그 어떤 데 보면 막 라면 그냥 응? 면하고 국물이 막 갖다 짜보는 것이에요. 그러면 안 돼요. 라면 먹다 남았으면을 내가 못 버리면 사모님이나 저한테 얘기를 해갖고 따로 버려고 저 뭐야 음식물 쓰레기 버려요. 거기 보면 막 라면 뭐 면하고 뭐 국물하고 뭐 짜고 뭐 또 뭐 잡수 갖다 줬으니 뭐 똑똑하게 한 그릇 막 가다 버리고 있어요. 아니. 따라 나는 예수님 뭐라 했어요?
나는
나는 섬기러 왔다. 예수님 뭐라 했어요? 대접받으러 왔다. 예수님 뭐라 했어요? 나는 대접받으러 왔다. 섬기러 왔다.
섬기러 왔다.
섬기러 왔다. 예수님이 뭐라 했어요? 나는 섬기러 왔다. 봉사로 왔다. 서비스로 왔다. 그럼 모든 직분을 목사, 장로, 안수자, 권사는 먼저 나보다 나이가 어리고 나보다 아들 같고 딸 같고 손주 같아서 먼저 물을 갖다 주고 먼저 아니 서로들 봉사를 서로 봉사. 대접받으려 하지 말고. 근데 바리새인은 뭐랬어요? 너희가 희당이 높은 자리와 시장의 문안 받기를 기뻐하는 인사를 안 해, 이 사람들은. 아, 내가 높은 자리 목에다 힘 다 주고 먼저 인사도 아니고 왜 인사 안 해요? 인사 안 해요.
우리 주애가 지난 할머니가 언니 먼저 주고 막 주니까 그래요. 할머니 나 먼저 줘야지. 왜? 내가 제일 어리니까는. 언니니까 먼저 줘야지. 아니, 어린이부터 먹어야지. <laughs> 여러분들 서로 서로 봉사하자. 사도 바울이 빌립보 보면 너희들이 남을 나보다 좋게 여기라 나쁘게 여기라. 아니, 남을 나보다 좋게 여기라 나쁘게 여기라.
좋게 여겨라.
좋게 여기라. 항상 어린아이가 됐든지 할머니가 됐든지 누가 됐든지 항상 좋게 여기라. 그것이 예수의 정신이고 하나님의 사랑이라는 사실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근데 오늘 많은 기독교 신자 중에서 왜 교회가 문제가 생기냐?
아멘.
대접받으라는 문제가 생기는 거예요. 대접받으라. 섬기려고 하면 문제가 안 생기는데 대접받으려고 하니까 큰 소리를 하고 대접받으려고 하니까 문제가 생기는 거예요. 항상 교회 안에서 하나님의 공의와 사랑이 넘치는 뭐냐? 내가 먼저 섬기고 내가 먼저 봉사하고 내가 먼저 솔선수범하면 큰 소리 하지 않고 다투지 않습니다. 항상 하나님이 오늘 우리에게 하시는 말씀이 너희들을 11조 바치는 것도 중요하지만 공의와 사랑을 버렸다. 공의와 사랑을 가지고 11조도 하고 헌금도 하고 봉사도 하시기를 주님 축복합니다.
아멘.
남을 나보다 좋게 여기고 남을 나보다 더 귀하게 여기고 남을 나보다 더 사랑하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님 축복합니다. 자, 또 넘어갑니다. 자, 화 있을지언정 너희를 평토장의 무덤 같아서 그 일을 밟는 사람이 알지 못하느니라. 이 평토장은 뭐냐면 이스라엘 나라의 무덤을 가보면은 우리는 어떻게 해요? 뭘 세우지요?
맞아요.
봉을 세우죠.
예.
봉을. 이게 봉을 세우죠. 근데 이스라엘 사람들이 평토장이라는 것을 밑에다가 해가고 묘가 있는지 없는지 잘 몰라.
땅바닥에.
그때 이제 예수님 당시네요. 그래가지고 제가 2007년도에 이스라엘 딱 갔더니 직접 가보지를 못했어요. 한 몇백 미터에서 봤는데 직사각형으로 몇 개가 쭉쭉 있는 거예요. 쭉쭉 이렇게 올라왔어. 근데 가이드 하는 말이 목사님 저기 보이는 것 뭔지 아세요? 그래서 뭐라고 제가 그게 무덤이래. 무덤. 무덤이 직사각형으로 쭉 밑백기를 딱 해놨어요. 그리스인가 터키를 갔더니 이제는 그 가이드하는 말이 목사님 이 공원이 무슨 공원인지 아십니까? 그러니까 무덤 공원이야. 무덤. 바로 길 옆에 버스가 가는데 대형 버스들이 승용차가 다니는데 그 옆에 뭐예요? 무덤이 있어요. 무덤. 우리나라 그렇게 한번 세워보십시오. 그냥 집사들 사이에 난리 나고 보고 큰일 나지.
근데 그런 것이 많아. 미국에도요. 나는 미국에 안 가봤지만은 이제 80살 때까지 80살 안에는 한번 가봐야지. <laughs> 근데 거기 보면 무덤이 집 옆에 있더래요. 그리스도나 토끼인가 거기서 내가 직접 봤으니까 버스를 타고 가고 빡 보니까는, 예? 가이드님을 저기 보라고 저기 무덤이라고. 바로 대형 버스가 다니고 승용차가 다니는데 도로 옆에 있어요. 도로 옆에. 우리나라 지금 여기 신월동에다가 무덤 세운다나 봐요. 저 뭐야 화장터 세운 데는 막 난리 나잖아요. 우리 동네는 화장터가 들어올 수 없다. 집값 떨어진다. 농값 떨어진다. <laughs> 난리 난리 나요. 그런 난리. 님비 형사는 님비 형사. 님비 형사가 뭐예요? 키랑. 우리는 안 되는 거예요. 다른 사람 다 되고. 가양동에 있을 때 거기는 저 시국에 들어왔어요. 동양 그 시국에 들어왔는데 엄마들이 막 태임한 거예요. 왜? 시옥기가 들어오면은 우리 아이들 절단난다. 불량자들이 들어오고 공부도 싸우는 애들 오니까 실컷 못 들어온다. 그 가양동 그 임대 아파트잖아. 대문을 해놓고 내가 가양동에서 목회할 때 대문. 우리 동네를 실컷 못 들어온다. 못 들어온다. 여자들이 막 대문 막. 우리 사모님도 한번 저기 서초동에 데모하러 몇 번 갔어요. 우리 사모님도. 왜 데모하냐? 거기는 이게 법원 뒤에. 근데 그 우리 후배 집사님이 집 판자촌 집을 7평에 8평을 헌금을 바쳤어. 재개발해야 되고 그랬더니 거기 이제 보상을 받으려고 우리 이제 목동 저기 곰달국에서 살아있을 때 이제 두 번인가 구청에 와갖고 이게 이제 검사하고 갔거든요. 그래서 이제 거기 오기를 대물을 해야 보상도 많이 받고 한다고, 예, 오라고. 나한테 가자. 아니 나는 죽어도 안 가. 그냥 당신 가고 가라. <laughs> 모여가고 저 법원 뒤에 저 판자촌이 7평에 몇 평짜리 예, 그 우리 교회에다 이제 그 후배 안집사님이 이제 바친 거 집 한 채를 바친 거 판자집이 되죠. 그래가 우리 사모님 가고 보상해줘라! <laughs> 집값 올려줘라! 두 번인가 안 간대 왜? 아, 성질이 나빠지고 이 영육들 산다. 포기한다. 그래갖고 우리는 못 받았어. 한 번도 못 받았어. 왜? 목사람을 알고 보니까는 그때 이제 그 아파트 그 곰달고개가 45평인가 있고 그때 우리 집이 거기서 살았거든요. 와서 보더니 <laughs> 목사님은 해당 안 된다고 그래가지고 받지는 못했지만은 그 바로 옆에 상품백화점이 붕괴 무너졌던 데 있잖아요. 그 근방이에요. 지금 거기 아주 그냥 노란자가 됐지요. 그래서 우리도 어떤 사람은 살려는 막 살림도 막 갖다 놨어요. 우리도 살림 갖다 놓잖아요. 아니 뭐 그러지 말라. 안 살리는 뭐 목사가 산다고 뭐 살림 갖다 놓냐 거기. <laughs> 그리고 이제 그런 적도 있었지만은 왜 오늘 지금 이 말씀을 드리냐. 이스라엘의 무덤이 평평해요.
그 다음에 또 이제 예수님 당시 같은데 또 뭐예요? 굴 속에 갔다가 자연동 굴 속에 갔다가 시체를 갖다 집어넣었잖아요. 그러니까 야, 너희들이 지금 바리새인의 말씀이 한실정 너희는 평토장 무덤 같아서 그를 받는 사람이 알지 못하다. 지금 무덤 위를 지나가도 무덤이 있는지 없는지 모른다 그 말이에요. 그 밑에는 뭐가 있어요? 송장 있어. 시체가 있어. 근데 그걸 모르고 지나간다. 지금 너희들 마음이, 너희들 영혼이, 너희의 정신이 지금 그렇다. 사람들이 널 막 욕해 지금 말이에요. 손가락질해 막 지금 말이에요. 근데 지금 너희들이 알지 못했다고 말이에요. 나에게 문자가 몇 번 왔어요. 문제를 하야시키는데 좀 동참해라고 목사님. 시청하면서 뭐니까 꼭 나오시라고. 내가 써고치세요. 이 미친놈들아 정신 좀 차려라. 죽어도 내가 안 간다고. 오늘 저와 여러분들 왜 내가 나를 통하여 하나님께 영광 가로막고 나 통하여 예수님 용비지 않는가 하면 내 신앙을, 내 믿음을, 내 공의와 사랑을 한번 점검해 볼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 다 되시기를 주님 축복합니다. 그래서 나 때문에 하나님 용비지 말자. 할렐루야. 나 때문에 예수님 영광 가로막지 말자. 나 때문에 성령님 조롱당하지 말자. 나 때문에 한국 5만 교회와 목사님과 900만 성도들 용비지 말자. 그런 성도가 될 수 있기를 주님 축복합니다. 자, 여기 45절 봅시다. 한율법사가 예수님께 대답하여 가로되 선생님이 이렇게 말씀하시니 우리까지 모욕하십니까? 그 말 보세요. 바리새인들이요 화실전녕 화실전녕 배란간에 급살을 받고 배란간에 천둥 맞아 죽고 배란간에 가다가 저주받아 죽으라. 어? 예수님이 크라 저주를 했으니까는 지금 누가 말하는 거예요? 율법사. 구약성 율법사. 지금 우리까지 욕하냐고 말이에요. 우리까지. 율법사는 나는 괜찮겠지 뭐 이런. 한번 예수님 목소리에서 예수님이 진짜 나오길 기대하는 거예요. 그 기대감이 있습니다. 근데 이제 46절 뭐랬어요? 가라사대 화실전역도 너의 율법사요. 지기 어려운 짐을 사람에게 지우고 너는 한 손가락도 이 집에 대지 않느니라. 왜? 율법사는 그래도 소망을 가져서 그래도 예수가 나만큼은 진짜래 것이 율법사들에게는 복을 드려줬겠지. 그러냐 화실전령 너의 율법사요. 지기 어려운 짐을 사람에게 지우고 너는 한 손가락도 이 집에 대지 않는. 이 말 무슨 말이에요? 사람을 정리할 때 율법 가지고 정리를 해.
성경에 없는 여러분들 유대인 중에 613가지 율법. 이거 가진 사람은 옥매요. 그리고 율법사들을 지들 지켜요, 안 지켜요? 안 지켜. 사는 사람이 안 지키면 막 난리 난 거예요. 아, 저러면 간음했다고. 여러분들 요한복음에 보면 현장에서 간음했다는 여자가 잡혀왔잖아요. 그죠? 그래서 들어왔어요. 들어왔는데 남자도 들어왔어요. 여자만 들어왔어요. 네? 여자만 들어왔잖아요. 구약 성경에 간통하다가 잡히면 남자와 여자를 뭘로 죽였어요?
돌로 때린
돌로 죽인 거야. 그래서 이 여자는 간음하다가 현장에 잡혀왔습니다고 이제 들어왔어요. 바리새인들과 장로들이. 근데 누구만 들어왔다고?
여자만.
여자만 들어왔어. 남자는 안 들어왔어. 그러면 둘 다 들어와야 그게 공이고 둘 다 들어와야 그것이 사람이 이해가 가잖아. 근데 남자는 안 들어왔어. 여자만 들어왔어. 그 당시 여자나 구약시대 여자를 사람의 숫자도 안 들어갔어요. 그래서 여자의 그 인격 무시한 건 아니에요. 여자의 영혼이나 남자의 영혼은 똑같아. 인격도 똑같아. 인권도 똑같은 거예요. 그 당시 숫자를 세할 때를 그렇게 안 돼. 우리 사모님이 고향이 어딘지 알아요? 경상도 보리문댕이요. 저 상주이요. 경상도 보리문댕이요. 근데 딱 결혼했더니 지금 우리 사모님 고향이 어디로 됐는지 알아요? 경기도 이천시 마장면 작촌인 데 있어. 남편의 고향을 따르기 때문에. 미국 사람들 결혼하면 누구의 성을 따라가요? 여자요, 남자요?
남자친구 따라.
남자 성을 따라.